삼천사백오십일 번째입니다. 독 있는 생물들 갖고 어찌 사나? 치명적인 독, 독 가진 동식물들 독 갖고 어찌 사나? 치명적인 돈 가진 인간들 돈 갖고 어찌 사나? 남이사 독을 갖고 살든 말든 독 갖고 오래 살아오고 자손도 번창시켜왔지만 독 때문에 힘든 적은 없어. 니들이 힘들었으면 몰라도 독풀부터 독개구리, 독도마뱀, 독사, 독거미 등등 그렇게 치명적인 독을 품고 걔들은 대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걸까? 지 몸에서 생기는 독이기에 절로 면역되고 만에 하나 문제 생겨도 해독과정 되는 건가? 근데 그 독들도 곧바로 쐬면 치명적이라도 잘만 정제했으면 약도 된다며. 그러니 독약이란 말이 딱 맞네. 독이자 약이란. 사람에게도 독이란 말 쓴다. 돈독으로 약도 없단. 그리고 돈독은 암만 정제도 끝까지는 독이란. 남도 죽이고 지도 죽이는 독 중에 독이라. 치명적인 독 가진 동식물들 독 갖고 어찌 사나? 치명적인 돈 가진 인간들 돈 갖고 어찌 사나?